아니, 세상에 빵 하나 하고 수백억, 뭐 수천억, 뭐 온갖 그런 어떻게 비교가 되겠습니까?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뭐 떳떳하게, 아니 내가 무슨 죄를 지었단 말이냐 뭐 그러면서 큰 소리를 아주 그냥 뻥뻥 치면서 살아있는 모습을 보면 정말 이 세상은 믿을 것 못 되는구나 생각이 돼요. 우리가 이 세상을 어떻게 믿습니까? 그죠? 이 세상 악한 원수 마귀가 다스리는 세상 속에서는 공의라는 것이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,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은 전혀 그러한 어떤 것도 주님께서 그냥 용이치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의로 심판하신다 말씀했죠. 지난번에 제가 그 말씀도 드렸습니다.